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플라톤의 국가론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국가론도 저번 행복스테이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플라톤의 대화편 그 여러 가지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플라톤의 대화에 나오는 모든 주인공은 소크라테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국가론도 소크라테스와 주변 인물들의 대화 내용으로 진행되어지는데요. 대화편의 내용은 이제 당시 상황을 완전히 이제 상기해내서 기록하였다기보다는 플라톤의 개인적인 사견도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서 들으셔도 무방할 듯 합니다. 소개하기 전에 저자인 이제 플라톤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라톤은 아테네의 유력한 정치가 집안에서 태어났는데요. 젊었을 때 시인을 꿈꾸던 플라톤은 극장에 출입하는 중에 극장에서 소크라테스를 만나게 되고 그 뒤로 철학을 하면서 살기로 다짐합니다. 생애에 플라톤은 이런 말을 자주 했다고 하는데요. 나는 야만인으로 태어나지 않고 그리스인으로 태어난 것과 노예로 태어나지 않고 자유인으로 태어난 것, 그 중에서도 소크라테스와 같은 시대에 태어난 것을 신께 감사한다 라고 할 정도로 소크라테스에 대한 애정이 깊었는데요. 그만큼 스승을 죽음으로 내몬 민주정치에 대해 강한 불신감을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사건이 플라톤의 국가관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이제 국가론은 어떠한 자가 국가를 통치해야 하며 그런 자들이 받아야 하는 교육에 대한 이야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거기서 더 나아가 어떠한 완전한 인간상에 대해 이야기하는 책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플라톤은 스승이 죽자 곧바로 여행을 시작하는데요. 이탈리아와 이집트, 인도 등 다양한 국가를 돌아다니게 됩니다. 그 후 40세에 시칠리아에서 시라쿠사의 통치자 디오니시오스와 이상국가를 실현하려는 다양한 활동을 하다가 실패하고 아테네로 돌아와 아카데미아라는 학원을 세우고 아리스토텔레스와 같은 많은 제자들을 양성하고 80세에 제자의 결혼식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국가론은 총 10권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이번 행복스테이에서는 그 중에 개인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총 3편으로 나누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1편은 소크라테스가 말하는 진정한 철학자에 대해서, 2편은 선의 이데아에 관해서, 3편은 영혼불멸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소크라테스는 제자 글라우콘과 함께 피레우스라는 곳에서 열리는 축제에 참석하게 되고, 그곳에서 폴레마르코스라는 자의 초대를 받고 그의 집에 가서 정의롭게 살아야 하는 이유와 국가의 지도자의 자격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소크라테스는 결국 이상국가란 철학자가 통치를 하는 나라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는데요. 이제 글라우콘이 그렇다면 참된 철학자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질문을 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되어집니다.
선생님께서는 이것저것 가려가며 지식을 습득하는 자를 철학자로 볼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말씀대로라면 구경을 좋아하는 사람도 뭔가의 기쁨을 느껴 구경하는 것이고, 음악을 듣기 좋아하는 사람도 그것에 기쁨을 느껴 듣고, 또 무엇인가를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도 지혜를 사랑하는 자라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네. 그들은 단지 철학자를 닮았을 뿐이네. 그런 자들은 구경하길 좋아하고 음악 듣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름다운 색상이나 모양, 소리들에 몰입할지 모르지만 그들의 사유는 아름다운 자체의 본성을 보거나 파악할 수 없다네. 아름다움 자체를 파악하고 이해하는 사람들은 매우 적네. 아름답게 생겼다는 것은 인정하고 믿으면서 아름답게 생긴 것 자체는 믿지 못하는 사람, 그리하여 아름다운 자체를 인식하도록 이끌어도 따라오지 못하는 사람을 깨어있다고 볼 수 있는가?
몽롱한 상태라고 봐야겠습니다.
반대로 아름다움 자체를 이해하고 그와 관련된 문제들을 파악할 줄 아는 사람은 깨어있는 사람이라고 봐야겠지. 깨어있는 자는 지식을 갖고 있지만 몽롱한 자, 아는 척하는 자는 의견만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지 않겠나. 지식을 가진 사람은 무엇인가를 아는 사람이겠지. 여기서 무엇은 존재하는 것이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안다는 것은 존재하는 무엇이 있기 때문이네. 즉 존재하는 것은 인식할 수 있지만 존재하지 않은 것은 인식할 수 없네. 그런데 글라우콘, 존재와 비존재 사이에 어떤 것이 있다면 그것은 존재와 비존재 사이에 중간에 있다고 보아도 무리가 없겠지. 정리하자면 지식은 있는 것과 관계되어 있고 무지는 없는 것과 관계되어 있네. 그러므로 그 중간에 어떤 것은 지식과 무지 사이에 있는 어떤 것이 아니겠나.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네는 의견의 실체를 인정하나? 그것은 지식과 같은 능력일까? 그것들은 다른 능력이기 때문에 서로 다른 것과 관련이 있다고 봐야지. 지식과 의견을 둘 다 능력이지만 서로 다른 능력의 일종으로 볼 때 지식은 존재를 대상으로 삼고 의견을 존재와 비존재 사이에 어떤 것을 대상으로 삼는다고 볼 수 있겠지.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의견이라는 것은 어느 쪽에서 바라보느냐 하는 관점의 문제인 것이네. 아름다움 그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어떤 사람이 있네. 아름다움 자체에 있는 불변의 실제의 무지함으로 그는 자신의 눈에 보이는 색깔과 형태에 한해서만 미추를 판단한다네. 그에게 당신이 생각하는 아름다운 것 중에 조금의 추함도 없이 완벽하게 아름다운 것이 있는가? 이러면 어떤 답이 나올까? 자네라면 어떻겠나?
그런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제 아무리 아름답다는 것도 제각기 관점에 따라서 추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모든 의견이 존재하는 것과 존재하지 않는 것 사이의 어떤 지점에서 맴돌고 있다는 것을 알았네. 그러므로 아름다움과 올바름 그 자체를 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가리켜 의견은 있지만 지식은 없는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에. 즉 인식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지. 반면 그 자체가 영구적이고 불변하는 것을 아는 사람들을 가리켜 지식은 있으되 의견은 없는 사람들이라고 해야겠지. 그러니 한쪽은 지식과 관련된 대상들을 사랑하고 다른 한쪽은 의견과 관련된 대상들을 사랑한다고 봐야겠네. 아름다운 소리와 색깔에 현혹되지만 아름다움 그 자체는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의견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지. 그러므로 지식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존재 자체를 중시하며 지혜를 사랑하는 사람들이라 불러야겠지. 철학자란 바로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 걸세.
이어서 소크라테스는 철학자가 이러한 통치자에 적합한 사람이라는 이야기를 이어나가는데요.
철학자라면 생성과 소멸을 뛰어넘어 존재의 본질에 대해 탐구하길 좋아하는 사람이어야 하네. 이런 사람은 호의보다 진리를 사랑하며 절제가 있으며 재물을 탐내지 않지. 그러면서도 구두쇠 근성은 없으면서 도량도 넓네. 세상의 만물의 궁극을 탐구하는 자이니 죽음도 두려워하지를 않는다네. 인격은 조화로우며 성품은 고매해야 하며 균형 감각도 가지고 있어야 하네. 이와 같은 사람에게 올바른 교육을 통해 경험과 덕성을 갖추었을 때 우리는 그에게 국가를 맡겨도 좋을 것에.
그때 아데이만토스가 끼어들면서 자신의 생각을 피력합니다. 선생님과 문답을 주고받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정반대의 입장에 서게 되는군요. 이는 마치 바둑의 고수와 벌이는 시합과도 같아서 손을 따라 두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일일이 반박을 할 수는 없지만 선생님, 현실에서는 선생님의 의견과 다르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철학자들은 현실에서는 쓸모없는 사람으로 취급받기 때문입니다. 이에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렇게 된 것은 철학자들 자신의 잘못이 아니라 그들 등용에 쓰지 않는 위정자들 탓이라네. 항해사가 자신이 배를 지휘하겠다고 선원에게 간청할 수는 없지 않는가. 이는 현자가 부잣집의 문을 두드리는 것처럼 이상한 일이네. 부자든 가난한 자든 병이 나면 의사를 찾아가는 것이지. 지배받기를 원한다면 지배할 능력이 있는 사람을 찾아 나서야 하는 걸세. 이런 현실에서 대다수 일반인에게 철학이 좋은 평가를 받기는 참으로 어렵네. 그러나 철학에 대한 최대의 악평은 이른바 철학자라는 사람들에 의해 행해지고 있다는데 문제의 심각성이 있네.
참된 철학자라면 진심으로 배우기를 즐겨해서 사물의 본성을 파악할 수 있을 때까지 외골수로 집중해야 하지. 그러나 이런 자질을 구비하기란 참으로 어렵다네. 소수의 사람들만 가지고 있지. 그리하여 역설적으로 이러한 자질들이 타락의 길로 이끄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네.
그것은 참으로 이상하군요. 조금 더 설명해 주십시오.
전체의 관점에서 보면 어려울 것도 없다네. 식물이든 동물이든 제대로 성장하려면 적절한 양분이나 기후, 토양 등이 구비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생각해보게. 즉 환경이 중요하단 말이네. 좋은 자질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잘못된 교육을 가지게 된다면 무릇 큰 범죄 또한 이런 사람들이 저지르는 법일세. 선이든 악이든 나약한 성격의 소유자들에겐 요원한 일일세. 우리의 철학자들 또한 이렇다네. 적절한 양분과 토양 아래서라면 훌륭히 자라겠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 성정이 고약해져서 대중들을 타락시킬 수도 있다네. 그런 자들이 대중을 등에 업게 된다면 상대를 폭력적으로 대할 수도 있다네. 시민권을 박탈한다거나 재산을 몰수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사형에 처하기까지 하니 말이네. 어떤 개인도 이러한 것을 극복하기란 불가능하네. 혹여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신의 섭리라고 해야 한다네. 이러한 타락한 철학자들을 소피스트라고 한다네. 이들은 존재의 본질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대중들의 통념이 그들의 지혜일세. 즉 대중들의 통념이 그들이 말하는 바 지혜라는 것이지. 이는 동물을 기르는 상황과 비슷해서 어떻게 하면 그 동물이 난폭해지고 어떻게 하면 유순해지는지를 알고 대처하는 것과 같다네. 그들은 그러한 기술을 지혜라고 하며 남들에게 가르친다네. 그들은 본래 가르쳐야 할 진선미에 대한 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지식이 없으며 알려고도 하지 않는다네. 그저 동물이 좋아하는 것이 선이며 동물이 싫어하는 것이 악이라고 하네. 이러한 자들이 교육자임을 자처하고 있으니 묘한 일이 아닌가. 이러한 일은 예술 작품을 논하거나 정치적인 일을 논함에 있어서도 똑같이 벌어지고 있네. 대중들의 기질과 선호를 아는 것이 지혜여서 항상 다수자의 권위에 지배되지. 그러나 대중들은 앞서 우리가 얘기한 아름다움 그 자체에 대해서 이해하리라고 생각하나?
그렇진 않을 것 같습니다.
결국 대중들은 철학자가 될 수 없으며 철학자가 대중들의 비난을 받는 것 또한 당연한 일이며 아울러 대중들과 연합하는 소피스트들의 비난 또한 피할 수가 없다네. 어떠한 훌륭한 자질을 갖춘 자가 이러한 지혜의 길이 고난에 찬 행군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이 자가 과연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을까? 설령 이러한 길을 걸어간다고 한다고 치세. 그때는 주위 사람들이 그를 놔두겠나? 그는 지속적으로 해방을 받으며 시기와 모함을 받으며 그를 끌어내리려고 할 것이세.
이리하여 철학은 도리어 고독하게 되고 겉멋만 부리는 온갖 약삭빠른 자들의 전유물이 되곤 한다네. 대중들에게 있어 철학은 그래도 매력적인 일이며 위엄을 간직하고 있기 때문이네. 철학이 이런 자들의 품 안에 갇혀 있어 참된 가치, 진정한 지혜를 발견하기란 어려워지고 대중들의 귀에 솔깃한 궤변들만 난무하게 된다네.
그렇군요.
그러니 아데이만토스, 진정한 철학자란 소수에 그칠 수밖에 없네. 오늘날 그들은 정치를 멀리하고 오로지 철학의 즐거움 속에서만 위안을 찾네. 정의를 지키고 싶어도 뜻을 같이 할 동지조차 없으니 홀로 조용히 자신의 몸 하나만이라도 지켜 악의 광풍에 휩쓸리지 않는 것이 상책이라네. 그러다 이 세상을 마무리하면 그만이라네.
옳은 말씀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선생님의 주장을 들은 척도 하지 않을 겁니다.
대중들은 너무 바쁘게만 보지는 말게. 그들에게는 그저 학문에 대한 오해와 편견이 있을 뿐이라네. 그들이 오해와 편견을 풀게 되면 바른 심성으로 철학을 이해하게 될 것에. 많은 사람들이 철학을 멸시하는 것은 자신의 성품과 상관없이 철학을 한다고 으스대는 일부 사이비들 때문이라네. 참된 철학자라면 속세에 집착을 할 일도 없고 이러한 문제로 시비에 빠질 여유도 없을 걸세. 그러므로 진정한 철학자들이 해야 할 일이란 그저 참된 인간상의 모습을 그려 아름다움과 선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줘야 하네. 그리하여 철학자가 실제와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보여줘야 하네. 그렇게 된다면 철학자는 사회에서 환영받게 될 것에. 하지만 이러한 자는 강한 정신을 가졌는지 시험을 받아야 하며 정신적 탐구에 있어서 최고의 학문을 감당해낼 수 있는지 살펴봐야 하네.
그것이야 당연합니다. 그런데 최고의 학문이란 무엇인가요?
선의 이데아를 말하는 것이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배워야 할 최고의 학문이네. 이 선의 이데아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유용하고 유익한 것이 되는 걸세. 어떤 이는 쾌락을 선이라고 생각하며 어떤 자들은 지식을 선이라고 생각한다네. 하지만 이것은 모두 같은 말의 반복에 불과하다네. 선의 실제 이데아에 대해서 모른다면 참된 지식을 소유할 수가 없다네.
이때 옆에서 지켜보던 글라우콘이 끼어들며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이 말하시는 선에 관한 최고의 원칙은 지식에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쾌락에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또 다른 무엇에 있는 것입니까? 이야기가 점점 곁가지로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보다 직접적으로 접근해 주십시오. 네, 오늘은 소크라테스가 말하는 진정한 철학자에 대해서 소개해 드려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선의 이데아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